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것이오니 내가 영원히 주의 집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이천이십사 년도도 그와 같이 살게 하셨으니 새로운 한 해에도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삶, 생명 가운데 거하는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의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선포하셔서 주시는 말씀으로 힘을 얻고 능력을 얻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평화 주시기를 바랍니다. 참 아름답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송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가 주의 집에 영원히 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집안에 오셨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인사해 보시겠어요? 사랑합니다. 네. 금요일 심야 예배 한 여덟 시 반이니까요. 그 전에 한 두세 시간 전쯤에 저 아래 이제 있는데요. 소방차, 구급차가 아주 삐뽀 삐뽀 하면서 막 대단하게 막 이 홍예문 언덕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 우리 교회 쪽으로 가나 하고선 <laughs> 얼른 나와 봤어요. 그랬더니 우리 교회 쪽은 아니고 홍예문 어, 그 굴다리를 넘어서 전동 쪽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아이고, 큰일이 나지 말아야 될 텐데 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 제물포고등학교 쪽으로 이 소방차들, 구급차들이 막 넘어가는데 그래도 마음에 근심이 돼요. 왜 그러냐면 소방차가 너무 많이 넘어가기 때문에 제가 얼른 세어봤어요. 한 일곱, 여덟 대는 되는 것 같아요. 큰 차들이. 만약에 저쪽 어디 다른 마을이었으면 굳이 홍예문 언덕을 넘어가지 않을 텐데 급히 가는 거 보니까 그 언덕 너머 어느 마을이 불이 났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시간이 좀 지나갔는데 김영선 권사가 전화가 왔어요. 제게. 목사님, 우리 이 동네 불이 났어요. 그런데 제가 신고를 했고요. 이 동네 우리 권사님들이 좀 주택이 좀 있는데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된다. 근데 당신이 연락할 길이 없으니까 목사님 좀 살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얼른 우리 거기 권사님들 계시잖아요. 허시자 권사님, 또 박순자 권사님, 박찬분 권사님, 전명자 권사님, 심정구 장로님, 그 동네 다 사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게 언뜻 생각이 나서 그렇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다. 그 우리 방송실 그림 좀 보여주실래요? 네, 그림 좀 보여줘 봐 보세요.
눈이 부슬부슬 오는데 이 홍예문 넘어가는 도로가 저 소방차들로 구급차들로 가득 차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길거리 제가 넘어가서 봤죠. 보니까 길거리 바로 밖, 예, 붙어 있는 그 집인데 거기에 뭐 어떤 이유는 모르겠습니다만 거반 이제 화재가 진압이 되고 정리가 되는 수순, 그런 아직까지도 연기가 있고 그 주택에 어떤 분이 살고 계셨는데 이렇게 엎혀 나오실 정도로 위급한 상황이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상황인데 우리 권사님들 어떨까 생각을 해서 속히 홍예문을 건너가면서 전화를 막 하면서 저희 아내하고 아는 대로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허시자 권사님 전화하니까 아이고 전혀 무슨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는데요. <laughs> 그러면 맞, 맞아요. 그 앞에 박순자 권사님이 사시니까 그 그댁은 안전해. 또 얼른 박찬분 권사님 전화 드렸어요. 그랬더니 박찬분 그 무슨 소리 들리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또 그래. 그럼 거기 전명자 권사님이 괜찮은 거지 뭐, 그 동네 괜찮아요. 그 저희 아내가 이제 심정구 장로 이명희 권사님한테 전화했어요. 글쎄 여기도 괜찮은데 다른 집에 어디가 불이 난 것 같아요. 이 소식을 들었어요. 그랬더니 대부분 이제 안전하다고 하는 걸 확인했는데 그래도 마지막까지 제가 전명자 권사님한테 전화를 했는데 아 이분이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laughs> 전화를 안 받아서 마음이 얼마나 근심이 돼. 그러면서 홍예문을 넘어가면서 내가 가봐야 되겠다, 안 되겠다, 가봐야 되겠다 생각해서 저희 아내랑 불이 나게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그 도로가에 우리 권사님 댁 한 아닌 곳에 이제 불이 나서 마음으로는 안심이 돼서요. 가면서 기도했죠. 우리 권사님들 물론 누구라도 이런 어려움을 당하면 안 되는 것이지만 제가 이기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도 우리 권사님들 주택이나 건강이나 이런 일 또 옆으로라도 상하면 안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기도하면서 올라갔어요. 그러다가 이제 전명자 권사님 자제들과 연락이 돼가지고 잠깐 산책 나가셨는데 전화기를 놓고 나가셨다고 연락이 돼서 주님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 불난 주택도 속히 잘 안정이 되고 다시 깨끗하게 회복되고 누구도 상하지 않기를 그런 바라는 마음으로 거기를 보고 그리고 기도하고 다시 동산을 내려와서 저녁 심야예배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성도들을 안전하게 지키시고 저와 여러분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복되게 방패되어 주셔서 보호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지나간 한 해 동안에 얼마나 많은 삶의 위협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도전이 우리에게 있었습니까? 그때마다 그 어려움들을 이기시고 또 극복하고 여기까지 달려오시느라고 애쓰셨습니다. 참 잘하셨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오십이 주차 마지막 주일에 여기 오셨으니 잘하신 겁니다. 너무 잘하신 거예요. 우리 서로 위로해 주세요. 이천이십사 년 잘 사셨어요? 애쓰셨어요? 서로 격려해 주세요. 얼마나 애쓰셨는지 힘든 시절. 그러다가 연말 어간에 별 이상한 일도 우리가 만났잖아요. 국가적으로 지금 큰 어떤 위기 상황인데 속히 좀 하나님 해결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우리 삶에는 언제든지 위기가 오고 재난이 오고 폭풍과 같은 일이 다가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큰 폭풍과 환난은 뭘까? 우리 인생 가운데 폭풍처럼 막 덮쳐서 우리를 정신 못 차리게 하는 거, 그게 뭘까? 그 시험은 뭘까? 그건 바로 사망입니다. 죽음이죠. 여러분, 저는 물속에 들어가는 걸 뭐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강릉 바닷가에서 건 십오 년 가까이, 이십 년 가까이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강릉 그 경포대 바닷가 속에 들어간 건 다섯 손가락 안에 꼽혀요. 안 들어가요. 왜? 물이 무섭거든요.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그냥 한번 파도가 덮쳐버리면 말이죠. 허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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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브. 아무리 재능이 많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한 번 파도가 들이치면 말이죠, 그 감당을 못합니다. 여러분, 왜 그래요? 죽음이 우리를 덮치기 때문에, 사망 권세가 우리를 덮치기 때문에 우리가 두렵고 무서운 겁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불과 같은 시험은 무엇이겠습니까? 죽음을 맞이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들에게 엄청난 파도로 풍랑으로 몰려들어오게 되죠. 제가 사월 이십일일 날 우리 교회 부임하면서 예배를 다 마쳤는데 유영애 권사님께서 소천하셨다고 바로 기별이 와서 그 주일 낮에부터 장례를 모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시는 대로 안타깝지만 우리 최상만 권사님 성탄절 아침에 소천하셨다는 기별을 듣고 장례를 잘 모시고, 또 조정범 권사님 성탄절 이튿날 소천하셨다는 말씀을 듣고 어제까지 우리가 장례를 참 귀하게 은혜 중에 모셨습니다. 제가 지나간 사월부터 부임하던 첫날부터 어제까지 장례를 잘 모시게 돼서 참 은혜 중에 영광 중에 귀하게 아름답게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데요. 일곱 번 장례를 직접 모시고 다섯 번은 조문하여 직간접적으로 그렇게 장례를 모셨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반 이상을 장례를 잘 모셨어요. 여러분, 그런데 제가 이 귀한 일들을 감당하면서 깨닫게 되는 거, 그건 무엇인가?
인생의 유한함과 인생의 죽음 앞에서 능히 이길 자가 아무도 없고, 그 사망의 환난 풍파, 그 몰아닥칠 때에 누구도 그것을 견딜 자가 없지만 예수 부활 영생 소망 능히 이기는 돌이 있으니 우리는 염려할 것 없고 걱정할 것 없고 사망의 큰 풍랑이 다가와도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이 거룩한 소망이 있으니, 이와 같이 시험 가운데서도 풍랑 가운데서도 그것을 다 견디고 이기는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믿음의 유업을 단단하게 붙잡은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감사하고 영광되고 은혜로운지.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불과 같은 시험을 다 지나가고 죽음의 큰 풍랑과 파도가 저와 여러분을 휩쓸어 간 다음에 무엇이 남겠습니까? 재산이 남겠어요? 부동산이 남겠어요? 육신이 남겠습니까? 자식이 남겠습니까? 인생의 명예와 지식이 남겠습니까? 불과 같은 죽음의 권세가 우리를 확 지나가 버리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단 하나 남는 거 있는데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지나간 한 해 동안에 우리를 먼저 떠나 하나님 품으로 가신 많은 귀한 믿음의 선조들을 바라보면 그분들이 남긴 것 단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믿음이더라. 불이 지나가면, 시험이 지나가면 지푸라기 같은 것들은 다 타버리지만 정금 같은 믿음만 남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늘 영생으로 거룩한 소망이 있으니, 사랑하는 여러분의 가정이 믿음으로 유업이 되고 믿음으로 보배가 되고 믿음으로 유산의 상속이 일어나는 은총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을 다 돌아보면서 우리 가정들마다 남겨야 될 게 뭐겠는가? 여러분 연말 되면 다 결산하느라고 바쁘시잖아요. 글쎄 뭐 결산하는 게 뭐가 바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연말 되면 여러 기업이나 또는 어디 사업소나 결산하느라고 바빠요. 그러면 성도들은 일 년의 결산을 다 하고 난 다음에 무엇이 남아야 될까? 재정이 남아야 될까요? 아니면 뭐 다른 어떤 결산 산물들이 남아야 될까요? 아니에요. 성도들이 남겨야 되는 것은 믿음입니다. 아, 결산해 보니까 내 믿음이 이렇게 성장했구나. 내 믿음을 잘 지켰구나. 어디에다 믿음을 떨어뜨리지 않았구나. 시험과 환난과 저렇게 구급차가 지나다니고 소방차가 지나다니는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내가 믿음을 잘 지켰구나. 할렐루야. 돌아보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믿음이 남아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 그것이 중요하죠. 더군다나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흘러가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이 장례를 치르면서 감당하게 되는 그 은혜는 뭐냐? 아하, 귀한 믿음 남겨주어서, 어른들이 믿음 남겨주어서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후손들에게까지 다 흘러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건 남길 거 없더라, 그 얘기입니다. 오늘 두 가정을 비교하고, 그리고 오래전에 우리 믿음에 또는 어떻게 자녀들을 양육했는지, 또 현 시대에는 어떻게 양육하는지 그런 것들을 살피면서 우리 믿음의 유산을 가문들에게 남기는 은혜 있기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어른들이 우리 자녀들을 가르치던 그런 어떤 방식들이 있었습니다. 자녀들을 예전에는 왜 가르쳤냐면 말이죠, 일단 많이 낳으셨어요. 많이 낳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아이들을 노동력으로 <laughs> 사용하기 위해서 그렇게 많이 낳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육하고 가르치기보다는 밖에 나가서 일하게 하고, 농업사회가 그랬으니까요. 그 자녀들이 재산과 같았던 것입니다. 밖에 나가서 일하게 하는 거죠. 그런데 아들들은 주로 가업을 잇게 하고 부모를 봉양하게 하는 일들로, 그래서 아들들을 많이 이렇게 떠받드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유교 문화권이잖아요, 우리 세대가, 우리 시대가. 그래서 유교에서는 또 사상적 가치가 있습니다. 부모님께 효도해라 말이죠. 그리고 사회적으로는 예절을 지켜라 말이죠. 그리고 임금님과 나라에는 뭐 하라는 얘기예요? 충성하라는 거, 그 유교적인 가치관으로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이 사회 속에서 교육 기회가 모두에게 공평하게 제공된 게 아닙니다. 남녀의 유별이 있었습니다. 남자 아들들에게는 교육 기회가 마땅하게 제공됐지만 우리 딸 여성들에게는 교육 기회가 제공되지 않았어요. 딸이 무슨 공부는 그만! 그렇게 해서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조건인데도 불구하고 여성들은 교육 기회를 잘 제공받지 못했습니다. 또 계층 간에도 교육 기회가 제공되는 일들이 달랐죠. 좀 넉넉한 집안에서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었지만 그 넉넉하지 못하고 여유가 없으면 아예 교육받을 기회조차도 제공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엄격히 훈육했습니다. 심지어는 말이죠, 때리기도 하고 체벌하기도 했어요. 왜? 자녀를 당신의 무엇으로 여겼으니까? 소유물로 여겼던 겁니다. 그렇게 엄격하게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자녀들이 좋은 교육을 받고 입신양명하기 위해서 부모님들은 온 힘을 다해서 아주 헌신하고 또 봉사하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구시대적인 그 옛날에 이것이 잘됐다 잘못했다 하는 말씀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는 그런 방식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요즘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자녀들을 양육하는 부모들은 어떤 모습인지 잠깐 살펴볼까요?
현대 부모님들은 자녀와의 어떤 정서적인 그런 어떤 유대감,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자녀들과 더 가까워지려고 애를 쓰죠. 옛날에는 어른들이 엄격하게 했다고 한다면 요즘에는 자녀들을 존중하고 그리고 자녀들의 개성을 또 받아주고 그리고 그들의 창의력과 어떤 그런 자녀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개성들, 이런 것들을 자꾸 살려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녀들에 대해서 과잉하여 보호하기도 하고 또 자녀들을 더 자유롭게 하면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 같게 하지만 실제로는 단단히 붙잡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여러분, 옛날에는 자녀들이 다섯 명 이상 열 명 가까이 되면 말이죠, 그 첫째 아들이 어디가 있는지 막내 아들이 어디가 있는지 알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이들이 하나나 둘이다 보니까 굉장히 간섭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아주 애착을 가집니다. 제가 볼 때는 애착 정도가 아니라 아주 자녀에 대해서 더 집착을 하죠. 자녀 교육 문제, 자녀와 친구의 관계 문제, 그 자녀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떤 여가 활동을 하는지까지요. 요즘의 부모님들이 자율과 존중과 창의와 개성을 준다고 하면서 심지어는 더 집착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미국 나라에서는 이 부모님 세대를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Helicopter parents. 헬리콥터 아십니까? 헬리콥터 머리 위에서 뭐가 뱅글뱅글뱅글 돌아가요. 프로펠러가 뱅글뱅글뱅글 돌아가잖아요. 그 부모님들이 자녀의 머리 위에서 뱅글뱅글뱅글뱅글 돌면서 애들을 간섭하고 애들을 그렇게 어떤 존중한다고 하면서 심지어 애들을 그 품에서 떠나지 못하게 하는 이런 시대적인 문제를 helicopter parents, kangaroo mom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캉가루는 자기 자식을, 자기 새끼를 어디다가 품고 다닙니까? 배에다가 품고 다니잖아요. 하나씩 둘씩 배에다가 품고 놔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현대 삼십, 사십, 오십 세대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창의롭게 또는 존중하면서 개성 있게 자유하게 키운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말이죠, 이 아이들의 직업, 이 아이들의 가정, 이 아이들의 모든 것에 다 집착하고 개입하고요, 그 아이들의 삶을 꼼짝 못하게 만들어 놓은 그런 세대가 됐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옛날의 방식이 더 잘 됐다, 지금의 방식이 더 잘 됐다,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시대가 지금 그렇게 돼 있다고 하는 걸 말씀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시대 출산율이 감소했어요. 그리고 외동이나 또는 둘이나 이렇게 되니까 거기에 자녀들에 대해서 집착하죠. 디지털 기술이 발달하면서 아이들과의 소통의 관계도 다 달라져 있습니다. 집안에 있는데 얘야 아무개야 나오너라 그러지 않아요. 카톡 그렇게 해서 저쪽 방에 있는 애한테 나와 카톡 이렇게 하는 거예요. 밥 먹어 카톡. 아, 이런 시대가 돼버리고 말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어떤 것이 더 우월하다, 우세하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시대 속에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시대이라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들의 자녀 세대들에게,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끊임없이 흘러가야 될 가장 중요한 가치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자녀들의 후세대들까지 흘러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 두 가정이 너무 대비가 됩니다. 엘리 가정과 한나의 가정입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와 같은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공동체, 우리 가정, 우리 개인, 이 세상 속에서 무엇을 지켜야 되겠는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흘러가는 은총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데리고 와야 돼요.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일월 일일 송구영신 되면 가정마다 제가 축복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부모님만 딱 나와서 축복받지 말고 자녀들 다 데리고 올라오세요. 그래서 같이 축복받고 새해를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엘리 가정을 좀 살펴보게 되면 엘리 가정은 말이죠, 자녀들을 너무 방치했어요. 십이 절 말씀, 이 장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엘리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행실이 나빴는데 그냥 둔 겁니다. 행실이 나빴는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데 엘리가 제사장인데도 불구하고 자녀들을 그냥 둔 겁니다. 애들이 알아서 하겠지. 걔들도 이제 성인이 됐으니까 아유, 종교의 문제는 그냥 각자 각자 자유하게. 정말 그럴까요? 사무엘상 이 장 십육 절 말씀 보니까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엘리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재물을 막 빼앗는 겁니다. 하나님께 올라가기 전에 자신들이 뺏는 겁니다. 이런 죄, 아주 잘못된 범죄하고 있는데도 그 아버지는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의 결과는 어떨까요? 빌립보서 삼 장 십구 절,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행실이 나쁘고 그리고 악한 짓을 범하게 되면 그들의 마침은 무엇이라? 멸망이라. 여러분, 그런데도 그냥 두겠습니까? 죄를 범하는 인생들에게 그 마침은 멸망이라고 두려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엘리의 자녀들은 어땠는지 좀 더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모하였음을 듣고 여러분, 하나님의 제사장의 아들들이 성전에서 일하는 여인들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간음하는 일들, 이런 악한 일들을 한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사장이 거기에 대해서 아무것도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 타락하는 거죠. 그런데 요셉을 한번 보십시오. 요셉이 그 이집트로 노예 생활 가게 됐을 때 주인 보디발의 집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 말씀 보니까 그 후에 보디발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저랑 한번 자주세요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삼십구 장 구 절에서 요셉이 하는 말이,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누구에게, 하나님께 죄를 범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악한 죄의 마침은 멸망이라 그랬습니다. 자녀들이 악한 길에 빠지고 하나님을 모르는 길에 방치하게 두면 안 되는 겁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이십구 절에 그 엘리 제사장의 모습을 하나님이 이렇게 훈계하시는데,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기느냐? 너의 자녀들을 왜 나보다 더 중히 여기느냐라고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에게 무섭게 책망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우리 삶의 자녀들에게 믿음의 역사가 흘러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엘리 제사장의 가문이 결국 그렇게 해서 멸망하게 되잖아요. 저는 오늘 그 엘리 제사장의 가문을 볼 뿐만 아니라 거꾸로 한나의 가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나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어려운 지경에 있었습니다. 그때 그는 실망하거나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성전에 끊임없이 올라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어머니의 기도하는 모습을 자란 사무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사무엘의 영성을 통해 이스라엘 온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흥하는 미스바 대부흥의 역사를 일으키셨습니다. 어거스틴이 말이죠, 젊어서 방탕하고 세상 이단에 빠지고 그렇게 간음하는 일들을 지냈을 때 어머니 모나카는 끊임없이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했습니다. 그때 암브로시우스 목사님이 그 어머니 모나카에게 하시는 말씀이, 어머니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어거스틴이 마침내 하나님께로 돌아와 우리 교회의 위대한 선생님이 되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님이 기도로 믿음을 자녀들에게 보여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에게 믿음이 흘러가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한나는 사무엘을 하나님의 것으로 여겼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은 자기가 낳았지만, 한나가 사무엘을 자기가 낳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을 하나님의 자녀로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렇게 됐더니 오늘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어떻게 돼 있어요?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무엇을 더욱 받더라? 은총을 더욱 받더라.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은총이 많아지기를 바라고 자녀들이 은총을 더욱 받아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거룩한 역사하심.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한나는 어떻게 했어요? 사무엘상 이 장 십일 절 십팔 절 말씀 보니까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십팔 절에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올라가도록 앉혀다 놓는 겁니다. 아이가 힘들어해도 성전에 데리고 오고 또 예배하자, 기도하자, 말씀 듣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단단히 기억하셔서 우리의 자녀들이 성전으로 올라오고 하나님의 집으로 올라올 수 있도록 가르치시고 그 거룩한 믿음의 유산을 흘려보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나간 한 해 돌아보니까 그렇단 말이에요. 다른 거 물려줄 게 없더란 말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들 소천하신 모습 다 보니까 자녀들에게 물려줄 거 그거밖에 없더라, 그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하게 될 때에 사무엘은 위대한 아들이 되지요. 민족을 구원하는 아들이 됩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 절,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놀랍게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헌신되고 민족을 구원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세상 다른 것 어떤 것으로도 바꿀 수 없는 믿음의 역사, 믿음의 은총이 때로 위기가 있고 환난이 오고 폭풍과 같은 죽음의 권세가 우리를 덮친다 할지라도 패배하지 않는 승리의 깃발, 믿음의 유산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다 흘러가서 승리하는 가문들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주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배웠으니 사랑하는 가정과 자녀들과 믿음의 귀한 공동체를 말씀 앞에 내드리지 않으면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라 하였으니, 오 주여, 한나의 가정처럼 말씀과 기도로 성전에 올라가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거룩하게 위대하게 쓰임받는, 그래서 민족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영혼을 살리는 위대한 믿음의 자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